야, 지금 해 올라온다. 저기 사, 보니까. 야, 해 뜬다, 해 뜬다, 해 뜬다, 해 뜬다.
어! 어떡하지 형? 이거 탈출할까?
일단 기회가 없어. 이거 내가, 내가 뛰어, 뛰어 들어가야 돼, 이거.
아, 나 죽었다.
야, 뛰어 들어가, 뛰어 들어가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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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 들어가야 돼, 이거.
저 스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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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때 지금 지금 빠져 빠져 빠져. 지금 지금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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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룬형 이거 나와 나와.
지금 나가는 게 아니야. 아니야. 야, 죽어. 개 같은 거. 죽어, 죽어.
지금 익룡 죽이는 거야 익룡?
어, 죽어. 나 걸렸어, 나 걸렸어. 올라오는지 봐줘, 올라오는지 봐줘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올라오는지 봐줘.
알아 알아 알아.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. 아, 정문 닫혀있어.
제발. 익룡이 안 죽어.
안돼. 아, 나 걸렸어. 아, 나 모른 나 나 모른다.
제발.
나 몰라 나 몰라.
어, 죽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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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다.
죽였어 죽였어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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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직 해 뜨기 전이야. 아직 해 뜨기 전이야. 나 나 나 나 나 완전 나 완, 완전 숨어있어. 나이스.
야, 익룡, 야, 익룡, 야, 일로, 일로 사람 올라오는지 봐줘.
익룡 죽이 익룡 죽이고.
일로 사람 올라오는지 봐봐.
아직 안 올라 아직 안 올라.
올라오면 내가 찔러 죽인다, 이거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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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여기 완전 테러 장난 아니다 지금. 지금 올라오지 않아 올라오지 않아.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쟤네도 왜 몰라?
야, 이렇게 철통보안인데 여기를 털리네 얘네들.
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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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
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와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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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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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<laughs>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죽여.
제발, 제발. 너만, 너만.
걔 템이 없나봐. 화둔으로 싸우거든 지금.
얘, 철, 얘 철창, 얘 철창 있어, 철창 있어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
철창 있다고? 그럼 질 텐데.
아, 제발. 아, 한 대 맞았어. 아, 한 대 맞으면 안 돼. 한 대 맞았으면 끝났어. 아! 괜찮아. 야, 익룡 삼십일 레벨 죽였어.
어, 어, 그래 그래 그래. 저기 모든 걸 다 잃은 거야.
익룡 또 죽였어?
<laughs> 익룡 한 마리 죽였어, 나.
얘네들 우리를 모, 나 못 보나봐 지금. 아직이야 기다려 기다려. 아직이야 기다려. 형! 쟤네 사다리 올라가는데 못 만든다. <laughs>
<laughs>
사다리 사다리 올라가서 못 있게 하려고 사다리 있는데 못 만들어 지금. 문에 비밀번호 걸고. 와, 대박이야 대박이야. 테러를 하도 당하니까 사다리 올라가는데 문을 만드네. <laughs> 아, 진짜 영화야 영화. 팝콘 가지고 오세요 여러분들. 이거 한순간에 끝날 일이 아니에요 지금 이 부분이. 어,
아, 대박 웃기다, 쟤네들 진짜.
어 나도 지금 안 걸리고 있고. 야, 내가 안 보이나 봐. 씨.
<laughs>
아, 존나 웃기네 진짜.
아, 왜 뒷문을 안 열어? 한번, 한번 딱, 한번 딱 열면 딱 뛰어 들어가서, 아, 랩터만 딱 죽이고 나오면 되는데.
아, 그니까 랩터까지 하자고. 랩터까지 하고 죽이고 나오고 형이 어그로 끄는 동안 나는 도망갈게.
그렇지, 그렇지.
어.